중국이 한 단계 건너뛰려면은 공산당이 손을 떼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그 개판이 되고 있는 것이죠. 바이러스까지 지금 맞아가지고 나라가 흔들흔들하고 있는데 바로 그런 것을 우리가 흉내내겠다? 다른 나라가 실험을 다 했기 때문에 흉내낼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이미 다 아는 겁니다. 근데 아는 건데 왜 따라 하려고 그러세요? 제가 직접 경험한 공산주의 망한 이야기 하나만 해드리고 아주 짧게 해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. 제가 그 미국에서 공부하고 와서 연구소에 그 초년병으로 이제 있을 때입니다. 한 사십 조금 넘었을 때인데 그때 소련이 망해가지고 소련 학자들이 한국에, 에, 한국을 배우겠다고 그 많이들 왔습니다. 그 제가 그 소련 학자 두 사람을 일주일 동안 데리고 다니면서 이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라는 그 숙제를 연구소로부터 받았습니다. 한 사람은 짜이제프라는 경제학 박사고 한 사람은 블라고볼린이라는 정치학 박사입니다. 이 사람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이제 자유주의, 자본주의가 우수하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여기저기 다 보여줬는데 어, 며칠 동안은 좀 시큰둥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저쪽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 인터컨티넨탈 호텔이라는 호텔 밑에 뷔페집이 있는데 거기를 두 사람을 데리고 갔습니다. 데리고 가서 여기 있는 걸 전부 한번 다 쳐다본 다음에 그때 먹을 것을 결정하고 이렇게 와서 퍼먹으면 된다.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쭉 한번 둘러보더니만은 자기가 그 정치학 박사인 블라고볼린 박사가 그러더라고요. 너네 나라는 크기가 코딱지만한 나라다. 소련에 비하면은. 소련이 우리나라보다 백 배가 넓은 나라입니다. 그런데 자기는 음식이 이렇게 많이 쌓여있는 것을 본 적이 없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먹는 거냐? 그래서 네가 먹고 싶은 것을 마음껏 먹어라. 마음껏. 한 그릇 먹어도 되고 두 그릇 먹어도 되고 열 그릇 먹어도 된다. 그랬더니만은 그러면 돈을 더 내느냐 그러길래 이미 다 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만은 그 특히 이제 짜이제프라는 사람이 일본에 잠깐 갔다 왔는데 그 사람이 일본 그 스시 회에 완전히 감동을 받았는지 그날 회만 한 열 그릇을 집어다가 먹더라고요. 에, 다 먹더니 블라고볼린이라는 박사가 참 그, 그 자괴하는 얼굴을 보이는 거예요. 그러면서 자기는 이해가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이게 자본주의의 마술이야. 그때는 이 친구가 자본주의의 마술이라고 그러지 말래요. 자본주의의 아름다움이야 라고 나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야, 그래도 이거는 무지하게 비싸기 때문에 서울에서 잘 사는 사람들이 와서 먹는 거야. 그러면서 너네들도 니네 공산주의도 쪽 요만큼이라도 좋은 게 있지 않았었겠니? 그랬더니 버럭 화를 내면서 좋은 곳이 요만큼 있으면 왜 망했겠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. 예, 우리가, 우리가 만든 그 사회 제도가 많이 있는데 자본주의가 최고의 제도는 아닙니다. 그렇지만은 가장 덜 나쁜 것입니다. 그 공산주의는 꿈이 좋아요. 그런데 그러다 다 망해가지고 대한민국보다 백 배가 더 넓은 나라 박사들이 와서 여기서 정말 회를 열 그릇씩 집어먹고, 어, 그리고 그 소련 정치학 박사가 내가 그랬습니다. 앞으로 어떻게 살 거요? 그랬더니 그 사람이 놀랍게도 나는 소련이란 나라가 미국과 같은 나라가 되게 하는데 마지막 여생을 바치겠다라고 얘기를 한 걸 들었습니다. 예, 바로 그 얼마 전에 중국이 자기도 미국 같은 나라가 되겠다고 생각하고 나라를 바꿔버렸죠. 시진핑, 저 시진핑 아니라 그 등소평이 그랬습니다. 아니, 밥도 굶고 살면은 뭐가 사회주의냐? 사회주의는 다 밥을 굶습니다. 그래서 밥 굶지 않게 하려면 자본주의를 해야 되겠다 했더니만은 수많은 사람들이 덤벼들었습니다. 아니, 사회주의 국가에서 돈을 빨리 벌라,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은 빨리 부자가 되고 부자가 되는 것이 좋은 것이다. 이게 말이 되냐고 막 덤벼드니까 그때 등소평이가 한 말이 있었죠. 야, 고양이가 색깔이 뭐가 중요하니? 쥐만 잘 잡으면 되지. 검은 고양이 흰 고양이가 뭐가 중요해? 그 사람 이론이 검은 고양이 흰 고양이 이론입니다. 그런데 지금 중국이, 중국의 공산당들이 공산당을 놔둔 채 자본주의로 발전했는데 지금 그게 와서 이제 딜레마에 빠졌다는 그 얘기입니다. 중국이 한 단계 건너뛰려면은 공산당이 손을 떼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그 개판이 되고 있는 것이죠. 바이러스까지 지금 맞아가지고 나라가 흔들흔들하고 있는데 바로 그런 것을 우리가 흉내내겠다? 다른 나라가 실험을 다 했기 때문에 흉내낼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이미 다 아는 겁니다. 근데 아는 건데 왜 따라 하려고 그러세요? 예, 여러분, 우리들은 이승만 대통령이 그때 국민들이 모르죠. 사회주의가 뭔지 자본주의가 뭔지. 사회주의가 그럴 때도 보입니다. 다 같이 잘 살고 놀아 먹는 거니까. 그런데 불행하게도 우리 인간은 완벽한 존재가 못 되기 때문에 다 같이 놀아 먹자 그러면 다 같이 거지가 되고 맙니다. 다 같이 부자가 될 수가 없어요. 어, 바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알고 그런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, 근데 그 가치를 깨는 사람들의 반대에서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고 노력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여러분, 애국시민 여러분, 이 나라는 반드시 지켜질 것입니다. 세계가 우리를 응원하고 있고 미국이 응원하고 있고 특히 하나님이 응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이길 것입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